다육이를부탁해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 베란다 온도가 몇 도냐면, 아, 대박. 7도, 7도. 지난밤에 1도를 지나왔습니다. 제가 네이버 그 온도를 봤더니 저희 동네는 영상 1도였어요. 영상 1도. 아마 겨울 내내 더 따뜻하게 지내다가 제 다육들이 봄에 이게 뭔 일인가 할 거예요. 여러분들, 제 티모스 금이요. 밑에 이파리들이 막 물러지고 물을 줘도 희말대기가 하나도 없고 막 이랬었는데 이번에 저면으로 물 먹이고 했더니 그냥 빵 살아났습니다. 빵 살아났어요. 조금, 아, 얘는 거의 뭐 돌아가시고 있죠. 뭐 얘 근데 세상에 우리 엄마 물을 먹였네. 자, 여기 지금 걸이대로 나갈 애들, 그 다음에 뭐지, 그 다음에 좀 이렇게 더 있어야 될, 아, 얘는 또 깍지가 와가지고 이 아르제가 깍지를 탔던 애예요. 깍지를 한번 타면 정기적으로 방제를 계속 해줘야 돼요. 이 깍지 박멸은 진짜 힘든 일이거든요. 그냥 수량, 그 수 억제, 발생 빈도 억제가 이 방제의 목표다라고 하시면 돼요. 생각하면 돼요. 이게 그래서 사실은 생기지 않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참 없애기가 힘들어. 그래갖고 한번 생긴 애들은 좀 이렇게 케어를 좀 해줘야 되죠. 그래서 지금 다른 데도 애기들도 지금 다 꺼내갖고 물 먹이고 선반 정리 다시 하고 지금 해야 되는 게 지금 이제 남은 <laughs> 주말의 목표입니다. 아이고 이쁘다. 어젯밤에 영상 1도 꽤나 추운 날이었는데요. 우리 짝꿍이 되게 걱정하는 거예요. 얘 어떡할 거냐, 얘네들 내둘 거냐. 근데 괜찮다, 내둬라. 이제 한번 나오면 끝이다. <laughs> 그리고 오늘 이제 새벽 되면 0도인데 보통 0도라고 해도 어머 웬일이야. 목요일 추웠나 봐. 목요일 추웠나 봐. 애들 꼴이 말이 아니야. 아, 저쪽 애기들은 예쁘고, 어머 어머 어떡해. 저 매화꽃이야? 매화꽃이 피나? 벚꽃이 피나? 매화꽃이 피나? 막 꽃이 지금 막 피고 있고, 개나리 색깔 더 진해지고, 어머 저기 진달래 폈어. 미치겠다. <gasps> 웬일이야. 이래서 봄을 타나 봐. 지금 저기 푸르푸르 막 이파리들 막 돋아나고 있죠? 어머 세상에 버들가지도 지금 이렇게 돋아나고 있습니다. 아, 요거 지금 베리들, 아이고 아이고 이렇다니까. 물 먹고, 제 베리 지금 물 먹고 이렇게 지금 펴져 있습니다. 색감 예뻤던 애들 물 먹고 조금 빠지기도 해요. 사실 이 누다는요, 제가 우리 꽃나래 다육에서 왜 얘를 품어 갖고 왔냐면 이게 꽃대일 것 같아가지고 지금 꽃대 모양새가 굉장히 지금, 그러니까 꽃대가 변이 몬스터 아주 못나게 나오는 그런 누다인가 봐요. 누다 같은 경우에는 sedeveria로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교배종이 뭔지는 모른다라고 되어 있으면서 꽃이 발견되지 않는다라고 그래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골드 섀도우 지금 라인 보면 너무 예쁘죠? 골드 섀도우 라인이 진짜 예쁘고요. 이 체리 아퍼스 보세요, 여러분들. 체리 아퍼스 정말 정말 예쁘죠? 지금 체리 아퍼스 수량은요, 여러분들 꽃나래 다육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체리 아퍼스 이건 2만원짜리거든요. 정말 예쁘죠? 진짜 예쁜 체리 아퍼스 색감이 와 진짜 정말 힐링됩니다. 무지개 여신 있고요. 그 다음에 아니 어저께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제가 어제 꽃나래 다육 갔는데 지금 체리아퍼스가 사장님께서 거의 재배 농장에서 그 수량을 거의 굉장히 많이 확보를 해서 다른 농장에 지금 없다. <laughs> 근데 제가 꽃나래 다육에서만 계속 지금 나온다고 그 해당 농장에다가 컴플레인을 굉장히 많이 한대요. 다른 농장 사장님들이 왜 거기만 줬냐 이렇게. 근데 그게 아니라 입고를 할 때 많이 입고를 하셨다고 해요. 자, 여러분들 호박이 이렇게 지금 예뻐지고 있습니다. 진짜 예쁘죠? 아, 이래서 호박을 너무 이쁩니다. 호박. 아, 이쁘다. 진짜 이쁘다. 그러니까 젤리 애들은 여러분들 좀 수집을 하셔가지고 좀 키워서 이렇게 좀 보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 자, 요거는 스타젤리예요. 근데 스타젤리는 특징이 있어. 애가 단수가 높아져. 그러니까 막 얼굴 막 커지고 이런 게 아니라 단수가 막 높아져. 그러니까는 이게 막 이렇게 큰 종으로 막 크는 게 아니라 목대는 나오면서 얼굴이 막 커지는 게 아니라 <laughs> 단수가 높아져. 얘가 참 그런 특징이 있더라고요. 제 거 지금 잼스톤은요, 완전 얘는 진짜 밀가루 뒤집어 쓴 것처럼 지금 하고 있어요. 아, 너무 이쁘고, 여러분들 요게 취솔송이에요. 이 취솔송은 제가 진짜 초창기부터 좋아했던 다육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취솔송 사가지고 실패했었어. 근데 전 개인적으로 얘를 참 좋아해요. 취솔송. 오래되면 이제 이렇게 엽맥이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솜털 같은 애들이 생기거든요. 요런 엽맥을 강제로 떼내시면 안 돼요. 이게 처음에 깍지랑 헷갈려가지고 이 엽맥들을 다 핀셋으로 이렇게 떼어내시는 분 계신데 이것을 엽맥이라고 합니다. 엽맥 이렇게. 자, 클라랑스 정말 예뻐지고 있습니다. 진짜 걸이대가 답인가 봐. 너무 예뻐. 아, 진짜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나 얘 이름이 생각이 안 나. 큰일 났어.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다육인데. 아, 비가 오면 비는 그냥 맞출 거예요. 이제 제가 여기 나온 애들이 어떤 애들이 나온 거냐면 제가 관수를 한 애들이 지금 나와 있는 거거든요. 관수 마친 애들이 지금 나와 있고 지금 제가 관수를 계속 지금 하고 있고요. 윗선반은 거의 다 끝났고 아랫선반만 관수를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분홍 립스틱 군생, 아, 이것도 또 얘기를 드려야 돼. 분홍 립스틱 제가 이거 진짜 좀 많이 키웠어요. 오래 키운 애인데 색감이 이렇게 예쁘죠. 요 분홍 립스틱 군생 지금 우리 꽃나래 다육이 들어왔으니까 분홍 립스틱은 저 이거 하나를 4년인가 키웠거든요. 이렇게 색 내는데 너무 아깝잖아요. 군생이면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는 분홍 립스틱 여러분들 지금 군생 제가 꽃나래 다육에서 소개하는 거 그거 하셔가지고 요런 색감 되세요. 자, 요거는 파랑새, 파랑새. <laughs> 얘도 진짜 오래 키우네. 얘는 여미월, 여미월이에요. 요거는 아, 얘 이름이 뭐였더라? 얘도 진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애인데.
얘 진짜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 가격대 진짜 착한데 지금. 요거 문가덴스 금, 이거 이게 뭐야, 꽃대인지 뭔지 모르겠어. 그다음에 샬롯 변이, 아, 너무 예쁩니다. 여기 라자가, 아, 여러분들 아르띠오 아마 없을 거야. 아르띠오 제가 소개해드렸을 때 여러분들 하셨어야 되는데, 저 아르띠오 진짜 가격 착했는데. 그래서 이렇게 이쁜데, 이렇게 이쁜데 아르띠오. 자, 먼노, 제 먼노 오래 키운 먼노 미니마 금이 그러고 보니까 두 개나 있네. 이쪽도 있고 저쪽도 있고. 예뻐가지고 예뻐서 압식하고 싶다. <laughs> 순간. 자, 이거 무게 들어봐야 돼. 물이 있나 없나. 물이 없으면 애들이 금방 처지더라고요. 근데 햇볕에 약간 색이 바라나? 얘는 물을 좀 더 줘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안젤리나 핑크. 어머 어머 어머, 이거 뭐야 이거? 새가 와서 쪼아먹었어? 화상 입었네 얘. 화상 입은 거야? 뭐지? 애 얼굴이 왜 이렇게 못 나졌지? 이게 뭔 일이야? 산딸기. 아, 이거 이 세토사? 얘 여러분들 제가 6년 키운 거예요. <laughs> 진짜로. 펑퀸. 자, 우리 꽃나라 다육에 있는 펑퀸. 펑퀸 꽃이 진짜 이쁩니다. 크고 크고 이쁩니다. 크고. 약간 한쪽이 런요니 필이 좀 들어간다. 런요니나 섭세실리스 막 그런 느낌. 약간 색감이 좀 있어요. 약간 그런 느낌. 뭔가. 그다음에 얘도 얘 어머, 얘가 봄바람이었구나. 봄바람. 그다음에 샬롯 닮았다니까. 봄바람이 이런 샬롯 계열의 샴페인하고요. 아리엘 섞어놓은 것 같이 생겼어. 진짜로 딱 그렇게 생겼어. 그다음에 요거, 아, 요거 핑크 드래곤, 핑크 드래곤. 어머, 색감 진짜 이뻐졌다. 웬일이야, 핑크 드래곤. 이게 뭔 일이래. 너무 이쁘다. 이것도 여러분들 꽃나래 다육이 있어요. 핑크 드래곤 너무 이쁘고. 화초는 꽃이 끝났어. 화초는 다. 스타제이랑. 자, 저쪽 제가 왜 막았냐면, 아니, 까치놈이 저기로 와가지고, 저기서 서갖고 앉아가지고, 제 다육들 막 쪼아먹더라고요. 그래갖고, 얼마나 영악한지 몰라. 그래갖고 제가 여기를 막아놨어요. 요 얘기만 지금 물을 줘야 되나 한번 살펴보고. 아, 이쁘다. 진짜 이쁘죠, 여러분들. 너무 예뻐. 야, 이래서 걸이대가 답인가 보다. <laughs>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걸이대 소식 여기까지 전하고요. 여기 물 좀 줄 거예요. 물을 이렇게 잘 줘야 되니 얘를 키핑장에 놓으면 되겠냐고요. 지금 얘 아마 얼어 죽을 기분일 거야. 너무 차가워가지고. 그래도 먹어. 꼬실라지는 것보다 나으니까 먹어라. 이렇게 물을 챙겨 주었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다음 시간 다시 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